음. 와, 핑크색 목단이 오, 활짝 피었습니다. 와, 핑크색 목단. 음, 이야, 예뻐요. 활짝 폈습니다. 핑크색 목단. 음, 해마다 예쁜 모습으로 반겨주는 목단이. 와, 이거는 꽃송이 아직 안 폈어요. 오, 이거는 너무 잘 폈네요. 와, 목단이 활짝. 오, 바람이 불어요. 바람이 부르니까 목단이 막 춤을 추네요. 음, 음, 예뻐라. 핑크 목단 향기도 너무 좋습니다. 와, 핑크색 목단. 음, 아, 너무 예쁩니다. 아, 다들 어, 꽃, 꽃봉오리가 더 예쁘네요. 아, 이렇게 피기 시작합니다. 목단꽃. 음, 예쁜 목단꽃이 활짝 피었습니다. 와, 해마다 예쁘게 피는 목단꽃이 올해도 어김없이 피었습니다. 목단꽃. 음, 어, 향기도 너무 좋아요. 음, 아, 목단꽃. 음, 옆에는 또 작약이, 음, 작약나무가, 아, 작약 꽃봉오리가, 와, 좀 있으면 피겠네요. 근데 왜 개미들이 이렇게 많이 몰려 있을까? <laughs> 옆에는 작약, 여기는 목단이, 핑크색 목단이 먼저 핍니다. 핑크색 목단. 네, 이거는 자주색 목단입니다. 자주색 목단이 이제 피려고, 음, 와, 꽃봉오리를 터뜨렸네요. 어, 자주색 목단은 핑크색보다 좀 늦게 핍니다. 자주색 목단 이제 피려고, 와, 꽃봉오리가 터졌네요. 음, 음, 핑크 목단 다시 왔습니다. 핑크 목단 활짝 피었습니다. 와, 예뻐요.